여러분도 큐티하세요.
위선적인 신앙인 미가 시대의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에브라임 산지에 미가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의 어머니가 은 1100을 잊어버리니 훔쳐간 사람을 저주하게 되고 그것을 들은 아들이 자신이 가져갔음을 말하고 어머니는 이 일로 내 아들이 여호와께 복을 받기 원하노라고 고백한 후 아들을 위하여 은 200을 가져다가 은장색에게 주어 한 신상을 부어 만듭니다. 미가에게는 신당이 있었는데 그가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고 한 아들을 세워 그의 제사장으로 삼았는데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을 대로 행하였음을 말합니다. 그리고 유다 가족에 속한 유다 베들레헴에 한 청년이 있었으니 그는 레위인으로서 거주할 곳을 찾아 헤매다가 미가의 집에 이르매 미가가 나와 함께 거주하여 나를 위하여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어준다면 해마다 은 열과 의복 한 벌과 먹을 것을 줄 것을 약속합니다. 그리고 미가는 고백합니다. 레위인이 내 제사장이 되었으니 여호와께서 내게 복을 허락하실 거라고 고백합니다. 사사기 17장부터 21장은 사사기의 결말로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을 대로 행동하였음을 말합니다. 에브라임 사람 미가는 신당을 차리고 거기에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어 그곳을 운영할 사람을 찾았고 하나님만 예배해야 할 레위인이 미가의 개인 제사장이 되어 사람을 위한 제사장이 됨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원하시는 하나님, 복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미가의 어머니는 자신의 돈을 훔친 자에게 저주했다가 그 자가 자신의 아들이 되니 저주를 무효화하기 위하여 하나님께 예배하는 대신 은 200세겔을 가지고 우상을 만듭니다. 미가의 어머니는 입으로는 여호와를 부르나 실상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이방 종교의 방식대로 살았던 것입니다. 가나안 땅에 살면서 하나님만 예배해야 할 백성들이 혼합된 종교 생활을 했음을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그리고 미가의 삶 역시도 하나님의 말씀을 완전히 거스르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왕이 없었던 시대 미가의 스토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과 그 당시 제사장들의 삶이 얼마나 타락되어 버렸는지 말해주는 사건이며 자신의 소견에 옳을 대로 행함으로 언제 깨져버릴지 모르는 살얼음판의 시대였음을 말합니다. 미가와 미가 어머니, 레위인의 모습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땅에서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지 않고 하나님을 이용한 자들의 패역한 삶의 모습이었습니다. 내 욕망을 위해 하나님을 이용하는 삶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삶 살기 원합니다. 육체의 할례가 아닌 내면의 할례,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며 사랑하는 삶 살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